혼세마왕의 각성!
샤오야, 내가 너무 늦었구나. <laughs> 모든 걸 기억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을 등지겠다는 거냐? 너와 한 몸인 나를 부정하려고? 3000년 전의 실수, 그걸 되풀이할 생각은 없어. 내 손으로 바로잡는다. <laughs> 그것이 너의 선택인가? 하지만 내가 그걸 보고만 있을 것 같나? 이 녀석은 내 마음속에 남겨진 악의 잔재, 그림자인 널 짊어지고 빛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빛을 선택하겠다 이거지? 그렇다면 너의 그림자인 날 베어 넘기고 가야 할 것이다. 각오는 돼 있다. 야! 간다! 무르군. 빛을 향한 네 의지는 고작 이 정도였단 말이냐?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마. 네 어두웠던 과거의 악행들을 모두 받아들이고 진정한 혼세마왕으로 거듭나는 거다. <laughs> 내게 과거를 보여준 이유, <laughs> 그것 때문이었나? <laughs> 어둠은 이 땅 위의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법. 빛을 향한 네 그 헛된 희망을 버리고 나와 하나가 된다면 너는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보다 강한 존재가 될 수 있어. <laughs> 자, 내 손을 잡고 거절한다. <laughs> 너는 내가 딛고 일어서야 할 과거의 잔재일 뿐이다. <laughs> 과거의 잔재? 그럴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 또한 바로 너 자신이다. 야! 큰 착각을 하고 있나 본데 네 녀석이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과거에서 자유로워질 순 없어. 잊었나? 네가 그동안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laughs> 알고 있다. 그렇게 네 녀석을 쓰러뜨리고 빛을 향해 나아가 모든 것을 바로잡으려 하는 것이다. <laughs> 순진한 녀석. 그런다고 세상이 네 녀석을 용서해줄 것 같나? 뭐?
네 녀석이 저지른 악행으로 이미 많은 것이 변했다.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얼음! 각오해라, 염라대왕! 야! 그건 <laughs> 네 녀석이 돌아갈 곳은 어둠의 세계뿐이다. 어둠을 두려워하는 맹세의 영혼이여! 궁극의 속도로 빛조차 유린하라! 빠른 속! 엄청난 힘과 속도다. 이대로 가다간 <laughs> 꼴 좋구나. 그림자인 날 짊어지고 빛을 향해 나아가겠다던 의지는 어디로 간 거지? 그 입 다물어라. <laughs> 고집불통이군. 하는 수 없지. 쓰러뜨리고 강제로 진행할 수밖에. 썩어가는 망령들이 뒤틀린 기운이 내 손 위에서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다시 태어나라! 심할화! <laughs> 다시 태어나는구나. 진정한 악의 화신 혼세마왕으로! 끝이란 말인가?
오라버니! 안 돼! 포기하긴 일러. 내 힘을 빌려줄 테니까. 착각하지 마. 널 도와주는 게 아니라 대마왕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야.
샤오에게 안부나 전해다오. 내가 진실을 찾아 이곳에 왔었노라고.
물어볼 것이 있단 말이야. 짜잔!
이 녀석!
혼세마왕!
손오공.
나한텐 친구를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손오공.
혼세마왕, 아직 널 믿을 순 없어. 하지만 일단은 도와주도록 하지! 혼세마왕을 풀어달라고! 혼세마왕을 내놓으라고!
네 운명을 거스르려 하지 마라! 뭐냐, 이 힘은 갑자기 어디서 이런 힘이! 이런 상황에 그 녀석이 떠오를 줄이야. 그래, 네 말이 맞다. 너는 또 다른 나. 그리고 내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 인정하지. 뭐야? 허나 그렇다 하더라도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진 않겠다! 손오공을 아느냐? 뭐라고? 언제나 내게 겁도 없이 달려들던 원숭이 녀석이지! 그 녀석이 가진 힘의 근원이 무엇이었는지 이젠 알 것 같아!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의 내일! 녀석은 오직 그것만을 생각했던 거다. 뭐야? 그렇게 두려움도 없이 흔들림도 없이 전력을 다해 싸울 수 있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네 녀석! 그리고 나 또한 싸울 것이다. 내게 소중한 사람들의 내일을 위해!
그런다고 용서받을 수 있을 것 같나? 상관없다. 내가 할 일은 그들에게 평화로운 내일을 되찾아주는 것. 설령 어느 누구에게도 용서받지 못한다 해도 나는 이 길을 걷겠다. 어리석은 녀석! 어떻게 너에게 빛의 기운이...
왕자님! 여기 계십니까? 왕자님! 왕자님, 어찌 이곳에?
부탁 하나만 하지.
예?
봉인된 진실은 샤오에겐 너무 가혹하다. 그러니 그것만큼은 숨겨다오. 모든 것을 바로 잡을 때까지만.
왕자님, 그게 무슨... 왕자님.
과연 잘한 것일까? 이미 녀석을 풀어줬다. 이제와 후회해봐야 소용없겠지. 녀석이 자신의 매듭을 풀어내기를 기대하는 수밖에.
오호,
<laughs> 난 너희들 같은 조무래기들을 만나러 온 게 아니야. <laughs> 옥황상제, 상제 폐하를 모셔오너라. 폐하께 할 말이 있다.
웬 소란이냐? 네 녀석은 탐욕마왕!
아하, 염라대왕 아니신가?
마족이 감히 천계를 습격하다니 살아서 돌아갈 성싶으냐?
흥분하지 마. 널 만나려고 온 게 아니니까.
뭐라?
상제 폐하 납시오!
폐하,
<laughs> 제발로 나타나 주셨군.
탐욕마왕인가?
폐하, 이곳은 위험합니다. 돌아가 주십시오.
아니, 괜찮다.
폐하, 하지만...
대마왕의 심복인 저자가 천계에 나타났다면 분명 그 이유가 있을 터. 들어봐야겠구나.
<laughs>
말해보거라. 이곳에 나타난 이유가 무엇이냐?
예, 말씀하신 대로 보통 일은 아니죠. 제가 엄청난 보물을 찾고 있는데 혹시 폐하께선 그 위치를 아실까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뭐라, 보물?
<laughs> 인천자탄 어디에 있습니까?
인천자탄이라고 했어?
뭐라고? 그건 네 녀석 따위가 손에 넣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마족이 감히 1000개의 보물을 탐하다니.
<laughs> 한번 1000개의 보물이었다고 영원히 1000개의 보물이란 법은 없잖아? 안 그래? <laughs>
더 들을 것도 없다. 내가 상대해주겠. 성제 폐하.
혼돈보다 깊은 곳에서 태어난 어둠이여, 내 발자취를 숨겨 빛을 농락하라! 그림자, 야!
탐욕마왕, 멈추지 못하겠느냐?
에? <laughs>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옥황상제 폐하의 목숨은 없다. <laughs> 자, 말씀해 보실까요? 인천자탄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엄하구나. 내가 말해줄 것 같으냐?
<laughs> 곱게 말해주지 않으시겠다면 빼앗아 가는 수밖에요.
뭐라?
<laughs> 조금 따끔할 겁니다. 구천을 떠도는 악령들의 원혼이여, 저기 모든 것을 빼앗아라! 빼앗을 탄! <laughs> 거기에 있었군.
폐하!
더 이상 네 녀석은 필요 없겠지. 여기서 끝내주마. 너 누구냐? 넌 설마
어떻게 네가?
혼세마왕!
오랜만이군.
저 녀석은 분명 옥황상제 폐하를 구했어.
혼세마왕이야. 대마왕의 오른팔 아니었어? 그러게. 긴 말 않겠다. 물러나라, 탐욕마왕.
뭐냐? 이제와 천계의 편에 서겠다는 거냐?
좋을 대로 생각해라.
<laughs> 그래, 이제라도 본색을 드러내주니 고맙군. 이제 마음 놓고 네 녀석을 없애버릴 수 있게 되었으니 말이야. 야하, 제법 실력이 늘었구나.
야, 뭐야 이건?
저 녀석의 힘 때문인가? 아니, 그럴 리가 없지. 저런 애송이 녀석에게 그런 힘이 있을 리가 없어.
저...
아직 안 끝났다!
아니,
네 녀석!
지금이라도 돌아가겠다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건방진 녀석! 이 탐욕마왕님이 네 녀석에게 목숨을 구걸할 것 같으냐!
유감이다!
내 천황보검이!
빛과 어둠이 비로소 내 손안에서 하나가 되었구나. 이제 끝내주마! 야! 모든 것을 얼려버릴 냉기의 여신이여! 얼어붙은 숨결로 대지를 뒤덮어라! 오카!
이 빚은 잊지 않으마!
역시 자네의 결정이었는가?
송구하옵니다, 폐하. 폐하의 허락 없이 혼세마왕을 풀어준 벌 달게 받겠습니다.
아니, 됐다. 탐욕마왕을 물리친 건 그의 공이 아니더냐.
하지만 저기...
여전하시군요. 시간이 없습니다. 대마왕의 부활을 막고 진현이님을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려면 서둘러야 합니다. 진현인이라 기어이 돌아온 것인가? 곧 다시 보도록 하죠.
오공아, 괜찮니? 호킹이 그렇게 된 거 네 책임 아니야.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
어떻게든 함께 나왔어야 했어. 다 내 잘못이야.
아, 오공.
어?
힘내라, 끼로!
맞습니다. 기운 내십시오, 용사님. 저희를 위해 희생하신 호킹님을 위해서라도 기운 내셔야 합니다.
끼로!
너희들.
그래, 오공. 호킹도 오공이 이렇게 힘없이 슬퍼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진 않을 거야. 그렇지?
오케이. 그래.
얘들아, 여기 좀 봐봐.
어?
수정구대로라면 마지막 천자탄의 위치는 이 근처인 것 같은데. 하지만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어. 이 근처라는 것밖에는.
그러네. 이 수정구가 가리키는 곳은 어디일까?
일단 다 뒤져보면 되지. 나만 믿어. 저 근데 배고프다.
<laughs>
하긴 쉬지 않고 걸어왔으니. 저기에서 조금만 쉬어갈까?
어쩐지 으스스합니다.
날씨 때문이겠지. <laughs> 다들 따라와.
어? 아, 뭐야. 아무도 없잖아.
무섭다, 끼로.
아,
느낌이 이상하다, 끼로.
여보세요? 아무도 안 계십니까? 여보세요? 아무도 안 계십니까?
정말 아무도 살지 않는 걸까?
뭐지?
뭐야, 이것들은. 뭐야. 아, 누구야?
어라, 뭐죠?
우리 앞에 펼쳐진 수많은 시련과 도전들 힘을 합해보자.